저희 병원에서 실제로 수술하신 안녕하세요. 앤드성형외과 윤석호 원장입니다. 이번에는 저희 병원에서 실제로 수술하신 일반 환자분들의 사례를 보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분은 부은 눈의 케이스입니다. 수술 전 눈을 보시면 약간 눈두덩이가 조금 부어 보이고 눈이 가려 보이기 때문에 눈이 약간 날카롭고 작아 보이는 눈매를 가지고 계셨습니다. 이분은 눈 두덩이에 있는 불필요한 조직들을 제거를 하기 위해서 절개법으로 수술을 해드렸고, 대신에 쌍꺼풀을 너무 크게 하면 오히려 그 부은감이 부각돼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라인으로 잡아드렸지만, 수술 전후의 차이를 보시면 훨씬 더 눈이 커 보이고 훨씬 더 또렷해 보이고 부은 느낌이 거의 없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부은 눈이어도 이런 정도의 디자인으로 수술을 하면은 부어 보이는 느낌 없이 굉장히 자연스러운 쌍꺼풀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번에 보실 분은 돌출안을 가지신 분입니다. 이분은 전에 수술을 한번 매몰법으로 받으셨던 적이 있는데 이제 30대가 조금 지나가시면서 쌍꺼풀도 좀 풀리고 눈에 겹주름도 생기고 눈이 꺼져 보이는 전형적으로 피부가 얇은 돌출안의 모습을 가지고 계셨는데요. 피부가 얇지만 이런 케이스를 수술하기 위해서는 절개법으로 수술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절개법을 통해서 쌍꺼풀 라인을 다시 잡아드림과 동시에 다행히 눈 위쪽에 본인의 지방이 남아있어서 지방을 조금 끌어내리는 수술 과정을 함께 했는데요. 그 결과 수술 후에는 눈두덩이가 꺼져 보이고 굉장히 피곤해 보였던 이미지가 좀 더 생기 있는 이미지로 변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피부가 얇으면 그냥 매몰법을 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분처럼 피부가 얇지만 뭔가 여러 가지 조작이 필요할 때에는 절개법이 훨씬 더 유용한 수술이 될 수 있습니다. 이분은 재수술을 하신 경우인데요. 처음에 매몰법으로 수술을 하셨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쌍꺼풀이 약해지면서 원래 있었던 쌍꺼풀이 깨끗하게 없어지는 그런 모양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피부의 두께라든지 그런 것을 봤을 때 굳이 절개법을 해야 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들어서 조금 덜 풀리는 비절개법인 자연유착법으로 쌍꺼풀을 만들어 드렸고, 함몰안을 가지고 계시지만 눈 앞쪽에 몽고주름이 살짝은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을 풀어주기 위해서 앞트임을 통해서 시원한 눈매를 가지게 되셨습니다. 이렇게 함몰안인 경우에는 쌍꺼풀을 무리해서 높게 잡으면 쌍꺼풀 자체도 어색해 보이지만 풀릴 확률이 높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도 적당한 높이의 쌍꺼풀을 만들어 드리면 시원해 보이는 효과를 얻을 수 있어서 굳이 무리해서 수술하기보다는 본인에게 맞는 쌍꺼풀 라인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